안녕하세요. 호남속으로입니다. 저번 영광 출신 김오수 검찰청장에 이어 이번에는 이랜드그룹의 박성수 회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먼저 이랜드그룹에 대한 소개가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랜드그룹은 이천이십 년 기준 재계서열 삼십육 위에 속하는 대기업 집단인데요. 국내외 패션, 유통, 외식, 레저, 엔터, 건설 등 많은 사업을 진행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패션과 유통사업의 비중이 절대적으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랜드의 계열사 또한 정말 많은데 먼저 그룹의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는 패션 회사인 이랜드월드는 스파오와 OST, 뉴발란스, 에블린, 미쏘 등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수많은 패션 브랜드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또한 유통업체인 이랜드 리테일은 백화점식 아울렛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NC백화점, 동아백화점을 관리하고 있죠. 이랜드그룹은 역시 외식 사업에도 주력하고 있는데 정말 유명한 뷔페 브랜드들인 애슐리, 자연별곡, 피자몰은 물론이고 일반 음식점인 리미니, 후원, 테루, 카페 디저트 브랜드인 루고, 더카페까지 다양합니다. 이랜드는 주로 자사의 여러 브랜드를 같은 건물에 입점시키는 경향을 보이는데 정말 생각해보면 애슐리와 자연별곡, 피자몰이 같은 건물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켄싱턴 호텔을 관리하는 이랜드파크, 이랜드 타운힐스 건설업을 영위하는 이랜드건설, 대구의 대형 테마파크인 이월드와 코코몽 키즈랜드 등 많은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기업 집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랜드그룹을 창업한 박성수 회장에 대해 알아볼 때가 됐는데요. 저희 채널이 호남 관련 인물을 다루는 만큼 이번에도 역시 이랜드그룹의 박성수 회장 또한 대표적인 호남 출신, 그 중에서도 전라남도 목포시 출신 인물입니다. 박성수 회장은 천구백오십삼 년 전라남도 목포시에서 태어났습니다. 학창시절을 전남에서 보냈고 광주 제일고등학교를 진학했죠. 저번 영상에서 광주 제일고등학교 야구부를 다루기도 했었는데 광주일고는 야구 이외에도 여러 분야에서 많은 인재를 배출한 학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광주제일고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건축공학과에 진학합니다. 그가 후에 창업한 이랜드그룹은 개신교 기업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 이유는 창업주인 박성수 회장이 매우 독실한 개신교인으로 이랜드그룹 자체가 개신교적 가치를 바탕으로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상당수의 이랜드 계열 매장이 주일은 쉽니다라고 실제 셔터에 쓰여 있다고 해요. 유통 분야 기업이 일요일에 대목을 포기한다는 것은 한국에서는 이례적인 일입니다.
박성수는 대학을 졸업할 무렵 근육무력증이라는 희귀병을 앓게 되는데 투병을 하느라 취업 시기를 놓쳐버렸다고 합니다. 이 시기 투병 생활을 하면서 신앙심이 더욱 깊어져 개신교에 깊게 귀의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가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은 천구백팔십 년 스물여덟 살의 나이였는데 잉글랜드라는 이름의 보세의류 사업이 그 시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잉글랜드는 이화여자대학교 앞에서 장사를 했던 단 이 평짜리 옷가게인데 특유의 사업 수완으로 장사가 꽤 잘 되자 패션 사업 전반으로 사업을 확장하기 시작하죠. 당연히 잉글랜드는 지명이라 상표권 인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랜드로 이름을 바꾸어 법인화를 시키게 됩니다. 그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는 패션 사업계에서 나아가 사업을 다양하게 다각화하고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랜드그룹 회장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가 이랜드그룹을 경영하며 보인 공과의 특징을 설명하자면 먼저 지식경영을 도입했다는 점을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식경영이란 전 직원이 현장에서 취합한 시장자료나 아이디어를 디비로 만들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외식사업부에서는 음식의 진열각도, 피자의 토핑 개수, 청소 시간을 반으로 줄이는 법 같은 자료까지 올렸고, 패션사업부에서는 소비자 집을 방문해 옷장이나 신발장을 열어보고 그 결과를 수치화하기도 했죠. 이랜드의 이런 지식경영은 다른 기업에서 배워가기도 했습니다. 또한 국내 패션 시장에서 다양한 최초 타이틀을 얻었다는 점이 있죠. 박성수는 국내 최초로 프랜차이즈 개념을 도입하고 프랜차이즈 방식을 선보여 국내 패션 시장에 한 획을 그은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대표적으로 스파오가 있죠. 앞서 말했듯 단 이 평짜리 대학가 옷가게에서 출발해 십조 원의 매출을 내는 그룹을 일궈낸 그의 사업 수완은 높게 평가받을 만합니다. 호남 출신 기업인은 특히 자수성가로 기업을 일궈낸 인물들이 많은데요. 그가 창업한 이랜드그룹은 차별하지 않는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성별, 출신학교, 지역 연고, 연공 서열인데요. 실제로 이랜드그룹은 학점과 공인영어 점수를 크게 보지 않는다는 것으로 유명하죠. 능력과 성과 위주로 판단하기에 파격 인사도 많다고 합니다. 또한 박성수는 야구 모자에 인조모피를 두르고 출근하는 등 과감한 패션을 즐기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환갑을 넘겼지만 딱딱한 정장 대신 원색 셔츠나 캐주얼 바지를 즐겨 입으며 화려한 머플러나 페도라를 매치하기도 하고 이러한 모습을 보면 역시 패션 사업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닌 것 같죠? 지금까지 전라남도 목포 출신의 박성수 회장, 그리고 그가 창업회장으로 지내고 있는 이랜드 그룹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